엄마와 5분 운동 첫날은 체력테스트 날이에요. 미리 의자와 덤벨 혹은 생수병을 준비해주세요.
와, 운동선수 같은데.
역시
<laughs>
하기를 잘했어.
오늘 운동 첫날인데 각오와 포부가 어떻습니까?
아주 열정이 뿡뿡.
<laughs> 오늘 첫 번째 날이라서 체력 테스트를 해볼 거예요. 체력 테스트 자신 있어요?
해봐야 알지.
해봐야 알지. 또래 중에 체력은 좀 있는 편입니까?
본인은 있다고 생각하는데요.
네. 자, 첫 번째 테스트는 하체 근력 테스트입니다. 30초 동안 의자에 앉았다 일어났다 할 거예요. 발바닥이 바닥에 딱 닿게 해서, 자, 앉았을 때 가슴을 충분하게 펴고 완전히 앉아야 되고, 일어날 때는 완전히 일어서야 돼요. 한번 앉았다가 일어나 볼까요? 네. 자, 좀 빠르게 연습을 해볼까요? 앉았다가 일어났다가. 네. 그렇게 30초 동안 해볼 거예요. 시작! 하나, 둘,
둘,
셋,
셋,
넷,
넷,
다섯,
다섯,
여섯,
여섯, 일곱,
일곱,
여덟,
여덟. 이제 10초 남았어요.
아홉, 열,
11, 12, 13.
열하나, 열둘, 열세, 열네.
그만. 네, 30초 동안 14번 했어요. 어때요?
잘한 것 같아요.
60에서 64세까지 남자는 14번에서 19번, 여자는 12번에서 17번까지 정상이래요. 그러니까 14번이면은 정상에 들어가는 거야. 우! 자, 이제 상체 근력 테스트를 할 거예요. 팔 근육 자신 있어요?
네.
네. 자, 엄마는 지금 텀블러에다가 물을 가득 채워서 하고 있는데 덤벨을 사용하셔도 괜찮고, 테스트할 때 어떻게 하는 거냐면 어깨와 팔꿈치는 몸통에 바짝 붙여주세요. 옆구리 뼈에다가, 네, 갈비뼈에다 붙여주시고, 텀블러를 꽉 잡았을 때 손목이 안으로 말려 들어가거나 바깥으로 빠져내려가지 않도록 새끼손가락과 손목과 팔꿈치가 일직선이 된 상태에서 팔꿈치와 어깨 고정된 상태로 힘을 줘서 들어 올리세요. 그러면 제가 30초 동안 얼마만큼 엄마가 덤벨을 들어 올렸다가 내릴 수 있는지 테스트를 해볼 거예요. 여러분도 같이 근력 테스트 해볼게요. 자, 준비되셨습니까?
네.
시작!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셋, 열넷, 열다섯, 열여섯, 열일곱, 열여덟, 열아홉, 스물, 스물하나, 스물둘, 스물셋, 스물넷, 스물다섯, 스물여섯. 그만! 네. 와, 26번이나 했어요. 자, 이번에 반대쪽 손 해볼까요? 자, 여러분도 같이 한번 해볼게요. 엄마 힘들어요? 근데 왜 이렇게 안 웃어요? <laughs> 너무 진지해요.
네.
자, 반대쪽 손을 탈탈 털어가지고 조금 근육을 풀어주고. 시작!
네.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셋, 열넷, 열다섯, 열여섯, 열일곱, 열여덟, 열아홉, 스물, 스물하나, 스물둘, 스물셋, 스물넷, 스물다섯.
그만. 오, 아까는 26번, 이번에는 <laughs> 25번.
네.
와, 엄마 진짜 잘했어요. 지금 상체 근력 테스트 같은 경우는 30초 동안 2kg 덤벨 기준으로 남자는 16번에서 22번, 여자는 13에서 19번 정도가 정상이래요. 19번까지가. 이번에는 전신 지구력 테스트를 할 거예요. 자, 이번에는 전신 지구력 테스트 어떻게 하는 거냐면 2분 동안 제자리 걷기를 엄마가 할 건데, 제자리 걷기를 할 때 무릎의 높이가 최대한 높이 올라오는 걸 확인해야 하기 때문에 엄마의 고관절에서 무릎뼈 사이 이 높이에 이렇게 세라밴드를 감았어요. 하시는 분께서 최대한 무릎을 높이 들어 올린다 라는 느낌으로 테스트를 해주시면 됩니다. 엄마가 2분 동안 제자리 걷기를 몇 번이나 몇 걸음이나 하는지 같이 세보면서 해볼게요. 자, 준비됐어요?
네.
자, 준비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셋, 열넷, 열다, 열여, 열일곱, 열여덟, 열아홉, 스물, 스물하나, 스물둘, 스물셋, 스물넷, 스물다섯, 스물여섯, 스물일곱. 최대한 빨리 해야 돼요.
서른, 서른하나, 서른, 서른셋, 서른넷, 서른다섯, 서른여섯, 서른일곱, 서른아홉, 마흔,
<laughs> 아직 40초 정도 지났어요. 벌써 지치면 안 되는데.
마흔일곱,
<laughs>
쉰하나, 쉰둘, 쉰셋, 쉰넷, 쉰여섯,
자꾸 앞으로 나가면 안 돼요. <laughs>
예순, 예순하나, 예순둘, 예순셋, 예순넷, 예순다섯, 예순여섯, 예순일곱, 예순, 일흔, 일흔하나, 일흔둘, 일흔셋, 일흔넷, 일흔여섯, 일흔일곱, 일흔여덟, 일흔아홉, 여든, 여든하나, 여든둘, 여든넷, 여든다섯, 여든여섯, 여든일곱, 여든여덟, 여든아홉, 아홉, 아흔둘, 아흔셋, 아흔다섯.
잘한다, 잘한다. 이제 1분 지났어요. <laughs>
뭐 얼만큼 해야 돼요?
1분 더 해야 돼요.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아홉, 열하나, 열둘, 셋, 열다섯, 열일곱, 열여덟, 열아홉, 스물, 스물하나, 스물둘, 스물넷, 스물다섯, 스물여섯, 스물일곱, 스물여덟, 스물아홉, 서른, 서른하나, 서른둘, 서른셋, 서른넷, 서른다섯, 서른일곱, 서른여덟, 서른아홉, 마흔, 마흔둘, 마흔셋, 마흔다섯, 마흔여섯, 마흔일곱, 마흔여덟, 마흔아홉, 오십둘, 오십넷, 오십다섯, 오십여섯, 오십일곱, 예순, 예순둘, 예순셋, 예순넷, 예순다섯, 예순여섯, 예순일곱, 예순여덟, 예순아홉, 일흔, 일흔하나, 일흔둘, 일흔셋, 일흔다섯, 일흔여섯, 일흔일곱, 일흔여덟, 일흔아홉, 여든하나,
50초. <laughs> 오, 30초 남았어, 30초. 10초! 5초! 2분! 와! <laughs> 아, 어때요, 소감이? 너무 힘들어. <laughs>
마라톤 뛴 것 같아.
마라톤 뛴 것 같아? 자, 여러분 전신 지구력은 60에서 64세까지, 남자는 81에서 115걸음, 여자는 75에서 107회가 정상 범위라고 해요. 소감 어때요?
해냈습니다.
해냈습니다.
<laughs>
네, 자, 이제 마지막으로 유연성 테스트예요.
네.
네, 자, 뒤를 돌아보세요. 자, 뒤를 돌아서 오른쪽 팔을 머리 위로 쭉 만세를 부르시고, 네, 그대로 손을 뒤통수 뒤로. 좋아. 그리고 밑에 있는 왼손을 등 뒤로 끌어올려서 양손을 맞잡아 보세요. 오, 네, 엄마는 아주 유연합니다. 반대쪽 손으로도 한번 해볼까요? 자, 구독자님들도 같이 반대쪽도, 이쪽은 조금 어려워요. 네, 그래도 양손이 닿기는 닿았어요. 자, 이렇게 손이 닿으면 엄마는 아주 유연한 겁니다. 근데 이쪽이 조금 더 뻣뻣한 것 같아요. 그쵸?
왼쪽이 안 됩니다.
안 돼요. <laughs> 네, 그래도 괜찮아요.
네.
이 정도면 손이 닿았으니까. 자, 손 풀어주시고, 자, 다시 앞에 보시고 서서, 자, 이번에는 발끝을 잡는 유연성 테스트를 해볼 거예요. 그런데 바로 쑥 내려가려고 하지 마시고 배를 안쪽으로 굴려서 말듯이 하면서 앞으로 쭉 숙여서 발끝을 한번 잡아보세요. 천천히, 네, 손을 펴고 땅을 보면서 이렇게 맞아, 맞아. 쓸면서 내려가서 발끝까지, 손 발끝까지. 잘 잡혀요?
저
어디가 제일 힘들어요?
종갈이요.
종아리가 힘들어요? 그래도 발끝을 잡았으니까 엄마 아주 유연한 걸로 잘하셨어요.
일어나요?
네, 일어나세요. 천천히 일어나세요. 네, 오늘 테스트만으로도 오늘 5분 운동 끝났어요. 어떻게 소감이 어떠세요?
아주 훌륭합니다.
네, 오늘 거의 모든 항목에서 평균 이상을 기록했습니다. 근데 앞으로 5분 운동하면서 어떤 목표를 가지고 싶으신가요?
계속 한 살 한 살 먹을 때까지 구부려지지 않는 몸이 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아, 꼬부랑 할머니가 되고 싶지 않다. 매일 5분 운동을 어떻게 하시고 싶으세요? 어떤 시간대에?
저녁 먹고 난 다음에 TV 보는 시간에 TV와 함께 매일매일 5분씩 하는 게 중요하니까.
맞아요. 매일매일 딱 5분씩 이렇게 운동 습관을 만들 때 몇 시에 하는지, 언제 하는지, 그리고 어떤 장소에서 하는지를 미리 정해놓으면 습관을 쉽게 만들 수 있습니다. 자, 오늘 수고해주신 엄마한테 박수! 네, 그러면 우리는 내일 운동으로 다시 돌아올게요. 안녕!
안녕.